저희 현관 들고 다 느낌입니다. 리뷰 영상입니다. 여기 있던 수납장을 여기로 바꾸고 전신거울 여기 두고 가지고 있습니다.
택배.
택배가 왔기 때문에 어, 느낌이 사람 하나가 휙 하고 떠올랐는데, 아, 제시카 제시카
아,
얘를 그럼 차라리 여기다, 아 이거 일단은 딱 뭐 그냥
또 봐봐, 오빠 여기.
지저분한 근데 이제 안 쓸 때는 응?
샀고요. 샀네요. 오빠.
아니 나 음, 나 진짜 꾸밀 수 있는 그런 건 없어. 나오기만 하면 되거든 사실 나는. 아니 아니야.
애초에 불량상품을
그니까 이건 진짜 얼마 안 하는데 예쁘네. 이거? 지금 마음껏.
내 마음고생을 시켰거든요, 지금.
음, 네, 여기는 이제 저희 현관입니다. 신발장 구분 지어 놔서 신발장이고, 여기 이런 공간도 있고, 이랑 이제 거울이랑 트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이제 여기 거실 이제 원목 느낌으로 다 맞춰봤고요. 그다음에 이제 깔끔하게 침실이랑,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옷장이랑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옥탑까지 있고요. 음, 안 보이네요.
하면은 아, 저희가 지금 좀 많이 추워서 일본이.
왜요? 네, 이거 호떡 이제 동생들 해주려고. 자, 아니 아이스하키 훈련인가요?
좀 더 지켜보시죠.